여기 우리 조금만 상식적으로 생각하자고요. 자, 중국인 무비자 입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럼 국민들이 왜 이렇게 다들 이거에 대해서 싫어할까요? 이거 상식적으로 한 번도 생각 안 해보셨어요? 한국인 입장에서 생각 안 해보셨어요? 아까 제주 얘기했는데 제주가 이미, 이미 제주도에서 무비자 입국이 이뤄지고 있었으니까 앞으로도 괜찮나요? 여기에 지금 불법 체류자가 몇 명인지 아세요? 몇 명인가요? 중국에서 지금 불법 체류자.
만 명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.
자, 만 명이 넘어요. 이 사람들 중국 안에만 있나요?
그 만 명은 이제 네.
밖으로도 나오고 있죠. 이들의 범죄, 범죄에 대해서도 나오고 있죠. 문제가 있으면 바로 잡아야 정책이죠. 문제가 있으면 바로 잡아야 정책이잖아요.
그 맞습니다. 근데 정책에 대한 비판을 하신 게 아니라 그때 최고위원에 대해서는
네. 제가 중국인에 대해서 비판, 비판한 게 어디 있습니까? 무비자 입국에 대해서 우려를 비판했죠. 우려 제가 얘기했던 거. 자, 불법 체류.
그때는 정책에 대한 비판을 하셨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.
자, 대답해 보세요.
왜냐하면
잠시만 대답해 보세요. 불법 체류의 가능성 높아지나요? 낮아지나요? 무비자 입국할 때. 아니, 기자님의, 아니, 있을 수 있죠가 아니라 그럼 높아지나요?
있을 수 있죠. 있을 수 있고 정책에 어 아니 이거 지금 답변을 드린 겁니다.
낮아질까요? 제, 제가 이제 답, 네네.
예. 있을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정책에 대한 비판을 하시는 거 너무 맞다고 생각합니다. 이 정책이 다 잘못되어 있으면은 보완 보완을
그러니까 제가 중국인 들어오지 마라가 아니라 중국인 무비자 입국 철회하라고 했잖아요.
근데 그때 당시에 말씀하실 때는 중국인에 들어오면 전염병이 확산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고
자, 그리고요. 들어보세요. 자, 그러면 아까 무비자 입국에 대해서 설명했어요. 제가. 전염병 확산 가능성이 높아질까요? 안 높아질까요?
그러니까 있을 수 있는 그런 네.
아니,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했어요. 자, 다시 보세요. 자, 전염병이 높아질 수 있나요? 없나요? 아니, 기자님 의견을, 의견을 그냥 묻는 말입니다.
그러니까 있을 수 있는데 거 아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리잖아요.
있을 수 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?
예.
높아진다는 말이에요? 낮아진다는 말이에요?
아니요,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자, 그럼 가능성이 있을 수 있어요.
근데 있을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게
자, 그러면 자, 잠깐만요. 중국에 결핵이 돌고 있는 건 팩트예요? 아니에요?
그러니까 그것도 아까 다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. 그리고 저도 저도 답 아니 저도 답변을 다 했습니다.
그러니까 묻고 있잖아요. 말을 돌리지 말고 답변, 전 말 안 돌렸잖아요. 답변을, 이 답변 다 한 건가요? 그러면, 그러면 서로 다 답변, 질문과 답변 다 했네요.
네네, 답변 아까 다 드렸습니다.
그럼 이거 풀로 영상 틀어주세요. 그러면 판단하실 거예요.
그 잠재적 범죄자로 이 중국인들을 몰고 있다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된 것 같아요.
예를 들어서 거기엔 어떤 범죄자들이 넘어올 수도 있어요. 그분들이 지금 우리 국민들과 섞여 있을 수 있어요. 괜찮아요? 그럼 본인 옆집에, 누구 집에, 본인 사는 단지에 발목 팔찌 차신 분들 막 들어오셔도 괜찮겠어요? 반대하실 거죠? 반대하실 거죠?
아, 근데 지금 최고위원님 여기서 요 질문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요. 잠시만요.
이게 조금 다른 결이고 이게 그 그러면 그런 강력 범죄 강, 중국인들의 강력 범죄자로 지금 비교해서 말씀하시는 건지.
아니요. 전혀 다른 게 아니죠. 그럼 중국인들 중에서 지금 어떤 분들이 들어올지는 아실 수 있겠어요? 아니요. 그중에 강력 범죄자가 들어올 수도 있다고요. 확률이 높아진다고요. 이 말이 이해가 안 되세요? 이 말이 이해가 안 되나요?
근데 이 말씀은 이 말씀은 또 하나의 혐오의 그런 발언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.
아니죠. 혐오 발언이 아니라 이 가능성을 얘기하는데 왜 계속 혐오로 끌고 와서 혐오로 끌고 가고 싶으세요?
아니요, 지금 하시는 말씀이 혐오 발언이실 수 있습니다.
이거를 끌고 가서 여론 한번 뒤집어 보시고 싶어서 제가 얘기하잖아요. 여기 이 무비자 입국이 되면 범죄 경력 조회를 안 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 안에 범죄자들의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고요. 왜 비자 입국으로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데 무비자 입국으로 들어오게끔 만드냐고요.
근데 지금.